자, 이렇게 해서 통째로 한 마리.
이렇게. 오, 왜 이렇게 무겁지, 얘가?
네, 그럼 오늘 삼계탕은 완성입니다.
근데 여러분, 우리 아까 달고나 만들었잖아요. 네, 여러분. 닭이 푹 이렇게 익는 동안 제가 특별한 후식을 준비해봤어요.
달고나.
맞아요, 달고나예요. 오늘 제가 달고나 만드는 방법을 준비해봤습니다. 여기다가 설탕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아주 약불로 이렇게 켜주세요. 거기다가 이렇게 살살 저어주세요. 바로 한 번에 너무 꾹 눌러줍니다. 네, 여러분, 이렇게 하면 실패합니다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그러면 좀 도와드리러 갈게요. 제게 실패해가지고.
감사합니다.
그런 다음에 바로 부어주세요. 이야, 어, 너무, 너무 예뻐. 오, 오, 뭔가 우와. 아, 부셔졌어. 부셔졌어요. <laughs> 아직 우리에게 희망이 남아있습니다. 됐으면 좋겠다. 됐으면 좋겠다. 오, 오, 여기는 틀도 될 것 같다. 첫 번째. 우와!
저 일 등, 일 등.
저는 가르쳐놓고 꼴등했어요. 음, 가루라도 맛있네.
그래, 그래도 맛있어.
음,
더 맛있어요.
괜찮아요. 뭔가 가루도 맛있다.